네 번, 박수 네 번, 머리 네 번, 박수 네 번. 오, 제일 잘한다. 역시 요 중간에 있는 언니 아들이 가장 잘해주네. 언니 아들 고맙습니다. <laughs> 예, 자, 그리고 이제 네 번 했으니까 두 번씩 할 거예요. 무릎 두 번, 박수 두 번, 똑배 두 번. 정력이 좋아지는 박수가 바로 똑배 박수예요. 똑배. 많이 때려서 다리도 흔들어주면 진짜 좋아요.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, 이렇게. 자, 흔들어주면서 똑배 한번 때려보세요. 이렇게. 그럼 정력이 좋아진답니다. 자, 무릎 두 번 시작. 무릎 두 번, 무릎 두 번, 박수 두 번, 똑배 두 번, 박수 두 번, 어깨 두 번, 박수 두 번, 머리 두 번, 한 번 더. 무릎, 박수, 똑배, 박수, 어깨, 박수, 머리 한 번씩. 무릎 짝, 똑배 짝, 어깨 짝, 머리 짝. 어렵지요? 네, 오늘 아침부터 머리 좀 쓰게 합니다. 다시 한 번 더, 한 번씩 시작. 무릎 짝, 똑배 짝, 어깨 짝, 머리 짝. 그리고 몰아서 한다. 몰아서. 무릎, 똑배, 어깨, 머리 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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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. 준비 시작. 무릎, 똑배, 어깨, 머리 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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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. 예, 자, 노래 맞춰서 한번 신나게 우리 한번 몸 한번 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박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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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수. 자, 스마트폰 잠깐 접고 저랑 같이 오늘 스트레스 한번 풀고 가세요. 박수! 박수 치라고요. 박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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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수. 자, 옆에 짝꿍한테 물어보세요. 짝꿍한테 짝꿍 얼굴 한번 보세요. 짝꿍 얼굴 한번 보세요. 따라하세요. 짝꿍 따라하세요. 짝꿍 짝꿍. 좋냐? 좋냐? 좋다. 또 그 짝꿍한테 다시 보세요. 짝꿍 오늘따라 멋지네. 짝꿍 재밌냐? 재밌다. 자, 지금부터 무릎 네 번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. 박수 네 번, 똥배 네 번, 박수. 어깨, 어깨 네 번, 박수 네 번, 머리 네 번, 박수 두 번, 무릎 박수, 똑배 박수, 어깨 박수, 머리 한 번 한 번 무릎, 똑배, 어깨, 머리 몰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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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아. 박수 네 번. 짝꿍에게 박수 치면서 짝꿍에게 물어보세요. 딱 따라합니다. 친구야. 물어보세요. 친구야. 친구야. 작게 나와. 자, 고개 들고 박수 한번 쳐보세요. 박수. 다시 한 번 더. 무릎 네 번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.